이재명이 죽어야 대한민국이 산다!
정교유착 의혹을 수사하는 검경 합동수사본부가 오늘 신천지에 대해 대대적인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신천지 교주 이만희 총회장의 거주지와 별장 등도 압수수색했는데요. 신천지가 조직적으로 신도들을 국민의힘 책임당원으로 가입시켰다는 의혹에 대한 진술이 확보된 상황에서 관련 자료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한입의 박한입입니다. 그럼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검찰과 경찰이 오늘 아침 일찍 신천지 총회본부와 이만희 총회장의 자택을 전격 압수수색했습니다. 육 년 만에 다시 시작된 강제 수사, 이번엔 코로나가 아니라 정치입니다. 신천지가 조직적으로 보수정당에 침투해 선거에 개입했다는 이른바 정교유착 의혹 때문인데요. 오늘 이 뉴스, 신천지의 필라테스 프로젝트가 어떻게 대한민국 정치를 뒤흔들었는지 집중 분석합니다.
경기도 과천의 한 상가 건물 사무실에서 수사팀 관계자들이 상자를 들고 나옵니다.
당원 명부 가입자도 다 확보하신 걸까요? 필라테스 프로젝트 입증 가능한 자료 다 확보하신 걸까요?
이곳은 바로 신천지 총회 본부 사무실이 있는 건물. 신천지에서 코로나십구 환자가 잇따라 발생하던 지난 이천이십 년 경기도가 직접 신도 명단을 파악하고 역학조사에 나섰던 곳이기도 합니다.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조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역학조사를 현장에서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육 년 만에 이번엔 정교유착 의혹 합동수사본부가 신천지에 대한 강제수사에 나섰습니다. 합수본은 교주인 이만희 총회장이 머무는 곳으로 알려진 경기도 가평의 평화연수원과 별장인 경북 청도 만남의 쉼터, 신천지 관계자들 주거지도 압수수색했습니다. 영장에 적힌 혐의는 정당법 위반과 업무 방해. 코로나십구 집단 발병 당시 신천지에 강경하게 대응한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당선되는 걸 막고 윤석열 전 대통령 당선을 돕기 위해 이 회장이 이십 대 대선을 앞두고 신천지 신도들을 조직적으로 국민의힘 당원으로 가입시켰다는 의혹 때문입니다. 이십이 대 총선을 앞두고도 비슷한 집단 당원 가입이 있었다는 의혹도 있습니다. 합수본은 앞서 전직 신천지 간부들을 불러 조사하면서 필라테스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당원 가입이 비밀리에 체계적으로 이뤄졌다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총 목표와 확정수, 남은 수, 이어 팀별 할당량까지 정리해 보고했다는 겁니다.
전국에서 똑같이 다 시행이 됐기 때문에 적어도 한 칠만에서 팔만, 십만 안팎으로 되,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신천지 총회 간부들이 신도들에게 윤석열 후보를 찍으라는 전화를 했다는 진술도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신천지 측은 성도들의 동의하에 교인 명부를 제공할 의사가 있다며 관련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합수본은 압수물을 분석한 뒤 당원 가입을 독려한 교단 실세로 알려진 전 총무 고모 씨 등 핵심 관계자들을 불러 조사할 예정입니다.
합동수사본부가 주목하는 건 필라테스 프로젝트라는 이름의 문건입니다. 신천지가 전국 신도들에게 국민의힘 당원 가입을 지시하고 그 결과를 실시간으로 보고받았다는 진술이 확보됐습니다. 전직 간부들은 이 프로젝트를 통해 가입된 당원 수만 최소 칠만에서 팔만 명에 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정 종교가 정당의 의사결정에 개입할 수 있는 거대한 표 뭉치를 만든 셈입니다. 이들은 왜 이런 일을 벌였을까요? 바로 이십 대 대선 당시 자신들에게 불리한 후보를 막고 유리한 후보를 돕기 위한 조직적 공작이었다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현재 상황에 대해서 잼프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스튜디오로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잼프입니다.
이번 신천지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확실하게 처벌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신천지의 무서움은 단순한 당원 가입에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 동네 시의원, 구의원들이 알고 보니 신천지 신도였다면 어떠시겠습니까? 과천과 강원, 충청 등 전국 곳곳에서 신천지 전력이 드러난 기초의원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전직 간부들의 말에 따르면 신천지는 기초의회를 중앙 정치로 나가는 지렛대로 활용했다고 합니다. 통일교가 막강한 자금력으로 로비를 한다면 신천지는 군대 같은 상명하복 조직력을 바탕으로 표를 동원해 정치권을 압박합니다. 정치권에서는 돈은 통일교, 사람은 신천지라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경기 과천시 의회의 국민의힘 윤미현 의원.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시의회는 칠 일 본회의에서 당사자인 윤 의원을 제외한 출석위원 전원의 찬성으로 최고 수위의 징계인.
신천지 활동 전력이 탄로나 의회에서 제명된 데 이어 지난 이천이십삼 년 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신천지를 봉사단체인 줄 알았다며 결백을 주장했던 그는 여전히 배지를 달고 있습니다.
저의 과거 신앙 문제 때문에 이게 문제가 불거져서 어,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된 것에 대해서는 동료 의원님들도 어려운 결정을 일단 법적인 단계에서 명예를 회복하기 위한 방법을.
충청 지역의 한 시의원도 몇 년 전 유출된 신천지 신도 명단이라는 파일에서 이름이 발견됐습니다. 과거 신천지 관련 행사에선 이만희 대표 말씀이 가슴에 와닿는다는 인터뷰까지 했던 일도 드러났습니다. 강원 지역의 전현직 기초의원들 가운데도 신천지 연루설이 잇따르면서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전국의 기초의회부터 거미줄 세력을 구축해 중앙 무대로 진출하기 위한 발판을 놓아왔던 겁니다. 신천지 핵심 간부들에겐 넌지시 출마 권유가 이루어졌다고 전직 간부들은 말합니다.
지렛대 역할, 계단 역할? 음, 왜냐면 다리 놔줄 수 있잖아요. 너 이번에 도의원, 시의원에 출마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꽤 있어요.
여론조사 전화를 받으면 보수정당을 지지하라는 지령도 내려갔다고 합니다. 이 과정은 기록을 남기지 않기 위해 일 대일 면담으로 진행됐다는 겁니다.
그 설문조사 오면 그때 이번에 이제 누구를 지지하려고 하시느냐 뭐 이런 거 할 때 이제 국힘이다 뭐 한나라다 이렇게 이제 하라고는 정권 저기 뭐야 힘을 조금 실어야 된다, 국회 뭐 이런 거 좀 해결해야 된다라는 거는.
일부 신도들의 반발도 있었지만 이만희 총회장의 지시 앞에 무력했습니다.
그 사람이 시키지 않으면 누가 해요? 어. 그 사람이 준대. 응. 뭐든지 그 사람 입에서 나오는 거죠. 하나부터 열까지.
엠비씨 뉴스 김건희입니다.
네, 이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집행유예로 풀려난 손현보 목사 사례처럼 교회 예배가 특정 후보의 당선이나 낙선 운동의 장으로 변질되는 사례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삼 년 전 대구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백십사 번째 신천지 교육 수료식. 새 신도만 십만 명 넘게 참석했는데 일사불란한 카드 뒤집기 등이 북한 열병식을 떠올리게 합니다.
인류 최고의 진리를 배우기 위해 전 세계 많은 교회가 신천지 간판으로 바꾸어 달고 신천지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시대의 구원자라 불리는 이만희 총회장, 헬기를 탄 채 등장하며 위용을 뽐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나, 옮겨지는 좋은 세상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처럼 행사 진행을 비롯한 신천지의 조직 운영은 군대 같은 상명하복으로 이뤄집니다. 이십여 년 전부터 보수 정당의 당원 가입과 유세장 동원 등에서 세를 과시했던 원동력입니다. 조직화된 신도 약 삼십만 명이 정치권과 연결고리이자 무기였던 셈입니다. 신천지 조직력 비법은 독특한 교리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이 세상의 왕이 된다라고 하는 그 영생의 개념이 너무나 강한 사람들인데, 내가 이 일을 하지 않았을 때 죽는다, 단체에서 이탈당하면 저주받는다, 지옥 간다, 이런 것들을 계속 교육을 했기 때문에.
게다가 이천 년대 이후 대학가를 중심으로 위장 포교 등으로 교세를 확장하며 온 오프라인에서 활동력이 좋은 청년들을 대거 포섭했습니다. 통일교가 돈이라면 신천지는 표로 직결되는 사람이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통일교는 외형이 크잖아요. 그런데 얘들은 이 당원 가입에 대해서는 신천지한테 배운 거야. 이 생각을 못했던 거지. 얘들.
실제 신천지와 통일교 주요 간부들은 함께 출장까지 다니며 교세 확장 방법 등을 공유하고 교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다시 한번 수사 선상에 오르며 주목받고 있는 신천지. 어렵게 신천지에서 빠져나온 사람들은 지금이 신도들을 구해낼 마지막 기회라고 입을 모읍니다.
종교의 자유라는 이름 뒤에 숨어 종교와 정치는 구분할 수 없다고 당당히 외치는 이들. 심지어 미국 정치권에 한국이 종교 탄압을 하고 있다며 억지 주장을 펼쳐 국익을 훼손한다는 비판까지 나옵니다. 종교가 신앙을 넘어 권력을 탐할 때 어떤 부작용이 발생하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부산교육감 재선거를 앞둔 지난해 삼월 손현보 목사는 당시 국민의힘 소속 정승윤 후보를 자신의 교회로 불러 대담을 진행했습니다.
사자 보수 단일 후보로 나왔습니다. 아, 네. 그래도 빨간 신발을 신고 나온 거 아닙니까?
대선 직전엔 교회에서 당시 이재명 후보에 대한 부정적 발언을 하고 김문수 후보의 지지 영상을 신도들에게 틀어주기도 했습니다.
평양 결백 자유민주주의 김문수 파이팅!
자신의 교회에서 특정 후보의 당선, 낙선 운동을 한 손 목사는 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지난해 구월 구속됐습니다.
이재명이 죽어야 대한민국이 산다!
오늘 법원 또한 손 목사에 대한 혐의를 대부분 인정해 징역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특정 후보의 당선과 낙선을 도모하려는 의사가 명확한 선거운동을 벌였다는 겁니다. 손 목사 측이 주장한 종교자유 침해도 헌법과 법률이 정한 범위 내에서만 허용될 수 있다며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손 목사 측이 사실관계를 인정하고 동종 범행으로 벌금형 처벌 외 다른 전력이 없다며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손 목사가 석방되자마자 법원 앞에서 기다리던 지지자들은 구속 당시 손 목사가 외쳤던 구호를 따라 외쳤습니다. 항소의 뜻을 밝힌 손 목사는 종교와 정치는 분리할 수 없다며 앞으로도 교회에서 정치 관련 발언을 이어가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민입니다.
법원이 집행유예로 풀어준 손 목사는 곧바로 종교와 정치는 구분할 수 없다는 반헌법적 발언을 시작으로 다짜고짜 미국 정치인들에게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했습니다. 국가 간 치열한 협상이 이어지고 순간순간 국익이 갈리는 상황에서 나라를 위해 힘을 모으긴커녕 마치 자신을 국익 훼손에 사용해달라는 듯 종교 탄압 같은 억지 주장으로 상대방이 이용할 시비거리를 만들어주는 모양새입니다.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징역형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풀려났지만 손 목사는 법원의 판결을 받아들이거나 반성하는 기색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나는 정치적인 발언을 하는 게 아닙니다. 종교와 그건 법원이 하는 이야기고 종교와 정치는 구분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더니 지지자들에게 미국에 대한 감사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저희 가족들을 백악관으로 초청해서 우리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시고 하여튼 루비오 장관님과 또 펜스 부통령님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손 목사의 아들 두 명은 지난주 백악관을 방문해 손 목사가 종교 탄압을 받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제 막 백악관에서 미팅들을 마치고 나오는 길입니다. 한국의 종교의 자유 문제, 교회 탄압 문제, 어, 이런 일들에 대해서 어, 시간을 내주고.
손 목사 측은 이번 석방이 미국의 도움 덕분이란 자신감을 드러내기까지 했습니다.
펜스 부통령까지 나서서 주의를 주는 바람에 그리고 한국 교회 모두가 나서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석방 조치를 한 것으로 믿어집니다.
하지만 국내 극우 정치인들과 일부 기독교 세력이 줄곧 내세우고 있는 미국과의 교감에도 실제 미국이 취한 조치도 없고 통상 압력을 위한 정치적 소재로 이용할 뿐입니다. 밴스 미국 부통령도 최근 김민석 국무총리를 만난 자리에서 손현보 목사를 언급했지만 우리 정부는 종교 탄압이 아닌 선거법 위반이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밴스 부통령은 한국의 시스템을 존중한다는 전제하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도 오해가 없도록 잘 관리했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을.
이번 판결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은 종교의 외피를 쓴 불법 선거운동임을 드러낸 당연한 판결이라고 평가했고 국민의힘은 종교 지도자를 구금하고 구속한 데 대해 매우 안타깝게 생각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헌법 제이십 조 제이 항 종교와 정치는 분리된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마주한 현실은 이 헌법 가치가 무색할 만큼 종교의 정치 개입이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수만 명의 신도를 동원해 정당의 당원을 만들고 선거 결과를 바꾸려 하는 행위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일입니다. 이번 압수수색이 단순히 자료 확보에 그치지 않고 우리 정치권에 뻗어있는 검은 유착의 뿌리를 뽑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살아있는 경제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영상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